오, 음악
잠깐만. 내가 땡길 테니까 이 팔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
어휴, 어휴, 어휴.
오! 어이구 좋다.
투터치네, 투터치.
결국 이거 두 명이 쳐야 된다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래, 혼자 안 되겠다.
어, 아, 이거 반. 야, 이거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우와, 되게 좋다.
아우, 됐다, 됐다. 아우, 놓으세요, 선생님.
그거 그거 아니, 그 기억 아니야 너 그 프로그램? 자연에 산다. <laughs> 어.
자연에 산다도 아니고 그런 거 있잖아. 와.
이거 뭐야, 마마리?
이거 패션 후르츠 청이야.
Passion fruits?
어,
청?
이거 이거
탄산수 이따 사와가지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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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머 이거 이거 먹자. 이거 너무 맛있겠다.
매점에 파니까, 어.
어.
어휴, 흐른다.
여기 넣어놓고, 자, 자 일단, 일단 하나 먼저 꺼내고, 자, 넣어놓고, 나머지 밀봉에 얼음, 이거는 먼저 넣어야 돼.
아, 우리 옥로맨스 하나 먼저.
네네.
아니, 손잡이야.
이거 이거 어, 손잡이야, 손잡이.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
그럼 손잡이야, 손잡이.
양수와 편수가 동시에 되는.
나
음.
좀 흔들렸어 지금.
아, 잠깐만, 흔들리는데?
혜수가
이거, 아, 나
그럼 괜찮아, 그럼 괜찮아.
흔들렸어 지금.
이러면 물 못 맞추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아우 정말 뭐야.
아니 아니 아니야. 뭐야, 뭐야? 아니야. 세 컵, 세 컵, 세 컵.
에헤이, 옥로맨스 고마
에헤 에헤. 세 컵, 세
아,
고마 세리 부어주이소.
컵.
자, 자, 생수 주세요.
제 생수야.
세 컵, 세 컵.
아, 이거.
불안하다.
이거 얼마나 풀렸는지 정보가 없잖아요.
이십 분 불렸대잖아요, 이십 분.
아, 이거.
또 한 번 샀어. 아, 그때 한 백 가져갔었나? 나는? 아니. 하얗게 된 거 같은데?
진, 진작에 가신 것 같아.
어, 그냥 먹으면 돼, 지금. 어.
진작에 가셨어?
이게, 지금 여기 술꾼들이 아니라서 그런데 술 마시면서 있잖아.
안, 안 좋아.
계속.
마시면 계속 얘기하면서 마시면은.
와, 맛있다.
음! 음!
아, 우리 옥로맨스.
음.
이걸 주셨는데 이거 써야 되지 않겠니?
아, 그렇지.
아, 아, 나도 나도 미개하다 야.
나, 나 좀 미개하게. 나 이거 쓸 줄 몰라.
어떡해. 아이고 김치만 꺼내도 이렇게
어깨 춤이나. 어깨 춤이나.
아니,
참기름 부어야지.
예쁘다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예, 예.
아 정말 이 어, 이 디테일 봐.
마늘 부어야지, 마늘. 자.
자, 자.
진짜 미치겠다. 대박이다, 언니. 아, 그래? 나 골라.
아홉 살 인생은 빡세게 살았네.
그럼 그럼 빨리 할수록 좋아.
열한 두 살이야.
너 열두 살이야?
아, 그치.
네.
야, 벌써 열두 살이야? 열두 살이면 초
Oh my god. 컵밥, 컵밥. 컵밥.
음.
옥이네 컵밥. 옥이네 컵밥인데 멕시칸 <laughs> 베이스야.
어머. 또, 또 다른 아이템?
멕시칸 스타일. 어.
막 샘솟는다.
어.
좀 비켜봐.
이게 재료만 갖고 와도 이렇게 되는 거야.
샘솟네요.
너무 재밌다.
어.
오늘 가볍게 온다고 왔는데 무거워지네.
그치.
알차게.
갈수록.
자기 너무 자기 정말 힘을
이야,
야,
얼마나 뺐는지.
찌기네.
아빠 김치 담을 그릇.
찌기네.
김치 담을 그릇. 이 정도면
김치 담을 거를?
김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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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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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고기 옆에.
오.
응, 응.
그렇지, 고기 옆에 고기 옆에.
그치, 친구니까.
진짜 맛있겠다.
찬아, 고기 옆에.
또 어?
아야, 아, 예, 자, 어, 찬아.
어떻게 하... 나 삼 년 반 다녔지? 이럴라고.
음.
이러려고.
어. 삼 년 반 다녔어.
아, 그럼 뭐 말아도 주고 이러지.
그래, 맞아, 맞아.
그렇지. 기술이 있어야 돼. 사람이 기술이 있어야 돼. 그래 내가 그래서 아 이거 매듭을 내가 배워야겠다 이랬어.
맞아. 멕시코 <laughs> 스타일이라 그래.
멕시코 스타일이라.
우리 멕시코에서는 수제, 수제.
수, 수제, 수제.
이런 거 안 만들어가지고.
서울 안에서.
와, 진짜.
나 힘들게 캠핑 안 해. 나 오토 캠핑이라니까.
그렇네.
하나씩 드시고 저는 저기 가서 먹을게요. 야.
하나씩 드세요.
아니, 아니, 드세요. 먼저
드세요, 드세요.
아니, 들어야지,
드십시오.
먼저 드세요.
들어야지, 들어야지.
연장자부터.
알겠습니다. 자, 제가 소떡소떡 한, 한, 불 끄면 돼.
쨍하다.
됐어.
고기? 어, 있어. 왜?
야, 대박.
젓가락 하나씩 잡으세요.
근데 찍어. 아이, 정말.
티 다 났어.
아, 쫀득이 너무 타서 속상하다.
음.